야, 이쁘다. 얘 누구야? 나 소개팅 좀 시켜줘.
아, 얘? 얘랑 안 돼.
왜? 내가 부끄러?
응.
왜 소개팅 안 해주려고 했어요?
좀 어이가 없죠. 걔가 원래 되게 괜찮은 애거든요. 걔가 딴 건 안 보는데 그 남자의 몸매도 안 보고 그냥 피부만 보는데 내 친구가 좀 피부가 안 좋거든요. 아, 은진아, 오빠인데 내 친구가 너랑 소개팅 좀 하고 싶다는데 그 소개팅 한번 해볼래? 내 친구 어떠냐고? 어, 괜찮아. 얘 성격 좋고 착하고. 아, 너 딴 거 안 보는데 피부는 좀 본다고? 어, 뭐 내 친구 피부 보통이야. 어, 보통. 아, 한다고? 그럼 언제 할까? 토요일? 알았어. 그럼 토요일 날 홍대에서 여섯 시에 봐. 알았어, 안녕.
한대?
응.
고맙다, 친구야.
근데 걔가 딴 건 잘 안 봐도 피부는 좀 보는 스타일인데
어떡하지? 이래가지고 나가면 안 될 거 아니야.
어떻게 되겠지?
어떻게 하려고 거짓말했어요?
뭐 어떻게든 되겠죠. 제가 걔 원하는데 안 해줄 수도 없고. 이제 시작해볼까? 자, 먼저 우유를 붓고
알았어. 우유? 이만큼?
좀 더, 좀 더, 좀 더. 됐어, 됐어, 됐어. 그 다음에 녹차가루.
찻가루.
별거 다 넣는다 진짜. 너 장난치는 거지? 이거 부침개지? 아니야, 이거 뭐라고. 알았어.
자, 다 넣었다. 이젠 섞어?
섞어 이제. 피부 좋아진 약치고는 좀 이상한데.
일단 뭐 하라니까 다 집어넣었죠.
찾아보니까 다 피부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좋은 거 다 모아서 바르면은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.
아, 이거 느낌 진짜 이상하다.
잘 섞어봐 좀.
알았어, 다 섞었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먹, 먹는 거 아니야? 진짜 부침개 재료 같아.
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래잖아, 씨에프처럼.
어떻게 바르냐 이걸 그래도.
좋은 거 모았으니까 발라, 바르면 다 좋아져.
아, 이걸 어떻게 발라.
응. 아, 열심히 잘해봐야지. <laughs> 솔직히 반신반의 했는데요. 그거 바를 때 솔직히 좀 찝찝하잖아요. 그래도 뭐 여자애가 피부 좋은 남자 좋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죠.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좀 윤기가 생겼나? 어? 이게 뭐야? 얼굴에 뭐 났잖아. 아, 나 이거. 여보세요? 야, 나 얼굴에 막 이상한 거 났어. 어떡해. 내일 모레 소개팅인데 어떡할 거야 너.
뭐? 야, 어떻게 무조건 일단 나와봐, 알았지? 나오면 다 될 거야.
야!
알았어, 끊어.
야!
나 끊는다, 끊는다.
여보세요? 야!
안녕. 여보세요? 야, 너 어디야?
아, 나 진짜 못 나가. 이 얼굴로 어떻게 나가.
내가 무조건 나오랬잖아.
아니, 얼굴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. 다 너 때문이야 이거. 네가 인터넷에서 이것 보고 이것저것 보고 막 집어넣어가지고 그거 바르니까 이딴 거 난 거 아니야. 아, 나 몰라. 네가 알아서 해. 네 책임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. 끊어.
아,
어, 그 사람 아직 안 왔어요?
저기 갑자기 걔가 일이 생겨가지고 오늘 못할 것 같다는데.
뭐예요? 저 바람 맞은 거예요?
아니, 바람 맞은 거 아니고 걔가 다음에 보자는데.
어이가 없죠. 사실 소개팅할 마음도 없었는데 나와달래서 나온 건데 바람이나 맞고 이럴 거면 연락을 주던가요. 그쪽에서 그렇게 사정사정해서 나온 건데.
전 정말 억울하기도 하고 황당하죠. 사진 보니까 진짜 이뻤는데 얼굴도 그렇고. 전 피해자라니까요. 무조건 나오라는데 가뜩이나 피부에 신경 쓰느라는데 얼굴에 이상한 거 막 나가지고 어떻게 나가요.
누가 그렇게 될 줄 알았나요? 그냥 인터넷 좋다 그러니까 다 모아본 건데. 아줌마들이나 여자들도 많이 바르잖아요, 집에서.
평소에 피부에 콤플렉스가 좀 있었는데 여자애가 피부 좋은 애를 좋아한다니까 무리를 좀 했죠. 그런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괜히 아무거나 막 발라가지고.
지금은 피부가 젖었는데 어떡해.
얼굴이 그렇게 됐을 땐 정말 끝이다 싶었죠. 소개팅도 못하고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마지막엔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피부과에 찾아갔었어요.
음, 어쩌다 피부가 그렇게 되셨나요?
저 선생님, 제 친구가 소개팅을 시켜준다고
피부 좀 관리하라길래 친구만 믿고 친구가 만들어준 팩을 얼굴에다가 한 이, 삼 일 발랐거든요. 음. 근데 며칠 지나니까.
얼굴이 이렇게 됐어요.
음, 장담은 못하지만 한번 노력해보죠. 뭐, 여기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.
네.
피부과에서 어떤 시술을 받- 받았길래 그래요?
루트로닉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기계가 있다고 한번 시술 받아보라는데 처음엔 망설였는데 금방 좋아지더라고요.
루트로닉이요?
저도 생소한데 laser 의료미용 전문 기기더라고요. 루트로닉 모자이크란 기계랑 브이알엠이란 기계였는데 역시 전문가한테 하는 게 제일인 것 같아요. 아, 진작 알았으면 소개팅도 자신 있게 나갈 수 있었을 텐데. 다음부터는 이상한 거 절대 안 할 거예요, 절대.